네, 다음 세 시나리오는 실제 저희가 많이 경험하는 거고요. 또 피해자들하고 얘기해보면 본인들이 위협을 느꼈지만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안 보였고 피해자가 됐다는 얘기죠. 보통 범죄가 삼 초에서 오 초 안에 일어난다고 하는데 위협을 확실히 알고서도 반응을 안 보였다고 합니다. 설마 하다가 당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럴 땐 저희가 총을 뺀 상태에서 Stop! No! 이래도 멈추지 않고 덤볐을 때는 팍팍. 네, 여기서는 표적 두 개를 double tapping 하는 겁니다.
Stand by. Stop! No! Stand by. Stop! No! 이렇게 safe. 네, 네 발이 일 점 이칠 초입니다. 정말 빨랐죠?
네, 첫 번째는 워낙 많은 범죄이기 때문에 아예 이름이 있습니다. 뻑치기죠. 네, 실제 많은 분들이 걸어 다닐 때 뒤에서 누가 오는 소리를 듣고선도 그냥 무시하고 아니면은 제발 범죄가 아니기를 바라면서 그냥 기다리고 있죠. 이러다가 당하는 겁니다. 네, 제 친동생도 젊었을 때 주차장으로 가는데 누군가가 뒤에서 막 뛰어오더래요. 이 발자국 소리를 듣고도 설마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번쩍하고 기절했죠. 깨어났을 때 이 주차장 큰 쓰레기통 안에 들어가 있었고요. 뒤통수에는 맞아가지고 피가 나고 있었고 갈비뼈 두 개가 부러졌습니다. 또 지갑도 당연히 없었죠. 네, 지갑이 문제가 아니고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. 이날 정말 운이 좋아서 그랬죠. 잘못했으면 죽을 뻔했죠. 또 실제 제가 살던 맥클레인에서도 이 작은 공원에 많은 사람들이 달리기 할 때 지나가는데 어떤 나쁜 놈이 앉아있다가 이 달리기 하는 사람이 지나갈 때 뒤를 따라갔죠. 그리고 뒤에서 쇠파이프로 쳤고 그 사람은 죽었습니다. 네, 아마 이 사람도 누군가가 뒤에서 누가 온다는 걸 느꼈지만 아마 설마 했겠죠? 해서 항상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리거나 누가 뛰어오는 게 들리면 항상 빨리 돌아서서 직접 눈으로 보고 내가 보고 있다는 것을 인식해줘야 되죠. 하지만 만약에 너무나 급하게 일어날 때는 똑바로 가지 말고 한 걸음 크게 앞으로 가서 몸을 빨리 돌리면서 권총을 빼고 stop! No! 하는 거죠. 네, 이렇게 하는 이유는 범죄인들이 누가 도망가면 똑바로 도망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랬을 때 저희가 갑자기 코스를 바꿈으로써 범죄인들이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이죠.
Stand by. Stop! No! Stand by. Stop! No! one point five three seconds.
네, 다음에는 주차장에서 범죄인들이 내 차 뒤에 숨어 있는 거죠. 실제 이것은 많이 봅니다. 제가 그 전에 말씀한 것처럼 이 근처 쇼핑센터에서 젊은 부부가 랜드로버 새 차를 뽑아서 차가 안 다치게 하기 위해서 주차를 좀 멀리 했는데 쇼핑 끝나고 부부가 나왔을 때 자기 차 뒤에서 나쁜 놈 두 명이 권총을 갖고 나왔고 차 열쇠 달라고 했을 때 차 열쇠를 안 줘서 싸우다가 둘 다 총 맞고 죽었습니다. 또 실제 한국에서도 저희가 아는 친척이 여자분인데 저녁에 주차장에 차로 갔는데 차 뒤에서 남자 두 명이 칼을 들고 나와서 차에 타라고 해서 차에 탔다고 합니다. 이랬을 때 상당히 무서웠지만 차가 달리는 도중에 목숨을 걸고 차문 열고 뛰어내렸죠. 해서 사방 끓기고 피는 많이 났지만 뭐 심하게 다친 건 없었죠. 하지만 만약에 끌려갔다고 하면은 성폭행이나 살인 다 일어날 수 있고요. 이렇게 나쁜 놈들이 어제 잡아놨을 때는 그냥 간단한 도둑질로 끝나지 않죠. 하기 때문에 내 차로 갈 때 내 생각에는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저희는 보통 저희 차로 거의 다 왔을 때 좀 마음을 놓죠. 아, 이젠 차에 타고 집에 가지 이렇게 생각하는데, 또 이럴 때는 저희가 손에 뭐 쇼핑백을 들거나 아니면 식구들의 손을 잡고 있을 때가 많은데 범죄인들은 이것을 타겟합니다. 해서 연습할 때 두 손 다 쇼핑백을 들 거고요. 또 내가 확실히 위협을 느꼈을 때 이 백을 떨어뜨리고 뒤로 두 걸음 하고 권총을 빼고 샤웃하는 겁니다. Stop! No!
네, 왼손은 쇼핑백이고 오른손은 차 열쇠죠. 차를 열라고 했을 때 나쁜 놈 두 명이 나타나는 겁니다. Stand by. Stop! No! Stand by. Stop! No! Take a day. one point four zero seconds.